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정리하려고 옷장을 열었는데 1년 넘게 입지 않은 옷, 낡고 해진 셔츠, 그런데도 왠지 버리긴 아까운 옷들이 그대로 쌓여 있지는 않으신가요? 그냥 버리기엔 미련이 남고 그렇다고 계속 두자니 자리만 차지하는 옷들. 그 옷들 때문에 사실은 여러분의 집안 기운과 재물운이 정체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사람의 기운은 입던 옷에 남는다고 봅니다. 기운이 배어있는 옷을 아무렇게나 버리면 나도 모르게 내 기운까지 흩어지고 복이 빠져나가는 통로를 스스로 열어주는 셈이 되죠. 특히 일이 잘 풀리던 시절에 입었던 옷, 운이 좋았던 때 자주 입던 옷을 별 생각 없이 버리면 그 좋은 기운까지 함께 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어떤 옷을 어떻게 정리해야 하는지, 재물운과 건강운을 지키는 올바르게 옷을 버리는 방법은 무엇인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를 꾹 눌러주신다면 앞으로 부자되는 풍수 정보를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으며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옷은 단순히 입는 것을 넘어 기운을 담는 그릇입니다. 우리는 매일 옷을 입고 살아갑니다. 어디를 가든 누구를 만나든 어떤 일을 하든 늘 옷과 함께 움직이고 그 속에서 수많은 감정과 순간들을 쌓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풍수에서는 사람의 기운은 옷에 스며든다고 말하는 것인데요. 그저 헌 옷, 낡은 옷으로만 생각할 수 있지만 그 옷 안에는 그날의 기분, 그 시절의 고민, 그리고 좋았던 기억까지 보이지 않는 에너지처럼 남아있는 것이죠. 어떤 분은 일이 잘 풀리고 기운이 좋던 시절 특별히 아끼던 셔츠가 있었다고 해요. 그 셔츠를 입고 나가면 이상하게도 사람들과 대화도 잘 되고 계약도 잘 맺어지고 심지어 복권이 당첨된 적도 있다고 하였는데요. 그런데 어느 날 셔츠에 얼룩이 생겨서 세탁을 해도 지워지지 않자 에이, 낡았으니 그냥 버리자 하고 아무 생각 없이 쓰레기 봉투에 넣어버렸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그 주부터 일이 꼬이기 시작하고 중요한 일들이 하나둘 틀어졌다고 하였습니다. 물론 우연일 수도 있지만 풍수에서는 그렇게 여기지 않는데요. 좋은 기운을 담고 있던 옷을 무심코 버리면 내 기운의 흐름도 함께 끊어진다고 보는 것이죠. 반대로 삶이 지치고 마음이 답답하던 시절에 입었던 옷, 슬픔 속에서 힘겹게 버텨야 했던 시기에 옷을 정리하고 나면 어깨가 가볍고 마음이 환해졌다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건 마치 과거의 힘든 감정을 옷과 함께 내려놓고 새로운 흐름을 받아들일 준비가 된 것이죠. 여러분, 기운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항상 우리 곁을 맴돕니다. 그리고 옷은 그 기운을 담고 품고 기억하는 매개체가 되는데요.
그래서 옷을 정리할 때는 그냥 낡았으니 버린다는 마음이 아니라 이 옷은 나의 어느 시절과 연결되어 있었는가를 한 번쯤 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끼던 옷을 함부로 버리는 것은 나도 모르게 내 좋은 기운을 밖으로 흘려보내는 일이 될 수 있어 주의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힘들고 지친 시기에 옷을 정리하는 일은 묵은 기운을 털어내고 새 운을 맞이하는 일이 될 수 있죠. 바로 이것이 풍수에서 말하는 옷과 기운의 관계, 그리고 어떻게 버리느냐가 복을 결정짓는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옷을 어떻게 버려야 할까요? 옷을 잘 버리는 방법에는 몇 가지 중요한 원칙이 있습니다. 풍수적으로는 이 과정을 기운을 정리하는 의식이라고도 보는데요. 그만큼 가볍게 넘기지 않고 단계별로 정성껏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 옷을 버리기 전에 먼저 꼭 세탁해 주세요. 그 이유는 단순히 청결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옷에 남아있는 기운, 특히 감정의 흔적을 씻어내기 위해서인데요. 우리는 옷을 입고 기뻐하기도 하고 울기도 하고 화도 내며 살아가죠. 그 모든 감정이 옷에 남는 것인데요. 세탁은 그런 감정의 찌꺼기를 깨끗하게 씻어내는 첫 단계입니다. 특히 속옷이나 자주 입었던 셔츠, 티셔츠처럼 몸에 밀착했던 옷은 반드시 세탁한 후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세탁을 하면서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해보세요. 그동안 나를 지켜줘서 고마웠어. 편히 보내줄게. 이 짧은 말 한마디가 옷과 나 사이의 기운을 정리해줍니다. 깨끗이 세탁함으로써 남아있는 나의 기운을 씻어내는 것이죠. 두 번째, 세탁 후에는 반드시 바람이 잘 통하는 곳, 햇살이 드는 공간에 하루 이상 널어두는 게 좋습니다. 풍수에서는 햇빛은 양기의 상징이고 바람은 기운의 흐름을 도와주는 매개체로 봅니다. 무거운 기운, 정체된 에너지, 과거의 감정이 바람에 날아가고 햇살에 정화되면서 옷과 나 사이의 연결이 부드럽게 끊어집니다. 베란다나 창가, 마당 등 햇살 좋은 자리에 걸어두는 것이 좋고 바람이 드는 날을 택하면 더 좋습니다. 특히 겨울철처럼 기운이 무거울 땐 햇살이 따뜻한 오후에 말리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시간대의 자연광은 탁한 기운을 정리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 과정은 마치 이 옷과 나의 인연을 자연스럽게 마무리 짓는 의식과도 같습니다. 세 번째, 햇볕에 말렸다면 마지막으로 버리는 게 남았습니다. 대부분 헌옷 수거함이나 쓰레기 봉투에 그냥 넣어서 버리실 텐데요. 그대로 쓰레기 봉투에 넣지 마시고 신문지나 종이로 한번 감싼 뒤 검은색 봉투에 따로 담아 정리하세요. 풍수에서는 검은색을 마무리와 정리의 색으로 봅니다. 검은색은 오행 중 수의 기운을 지니고 있어 감정을 가라앉히고 끝맺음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그래서 옷을 버릴 때는 흰 비닐봉지나 일반 쓰레기 봉투보다는 검은 봉투나 신문지, 어두운 색 종이로 싸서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버릴 때에는 다른 쓰레기들과 뒤섞지 말고 옷만 따로 담아 정리하는 게 좋은데요.
이것이 단순한 분리수거처럼 보일 수 있지만 풍수적으로는 내 기운을 존중하고 마무리하는 상징적인 행위입니다. 정리할 때는 꼭 그동안 고마웠다는 마음을 담아 버리시기 바랍니다. 이런 작별의 의식을 거친 옷은 더 이상 미련도 나쁜 기운도 남기지 않고 조용히 삶에서 빠져나가게 됩니다. 이번에는 속옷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속옷은 말 그대로 가장 가까운 곳에서 내 몸과 기운을 지켜준 옷입니다. 풍수에서는 속옷을 매우 민감한 물건으로 여기는데요. 몸의 기운이 가장 많이 스며든 물건이기 때문이죠. 특히 병을 앓았거나 기운이 많이 떨어졌던 시기에 입었던 속옷은 그 시절에 좋지 않은 기운을 머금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런 속옷을 오래 두고 재활용하거나 무심코 남에게 주는 것은 운기를 떨어뜨리는 대표적인 실수입니다. 겉옷을 버릴 때와 마찬가지로 세탁 후 햇볕에 말렸다가 종이에 싸서 검은 봉투에 따로 담아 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버릴 때는 역시 고마웠다는 인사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양말, 스타킹, 넥타이, 장갑을 버릴 때도 있는데요. 양말이나 스타킹은 흔히 소모품처럼 여겨지지만 풍수에서는 절대 가볍게 보지 않습니다. 이런 물건들은 발끝, 손끝처럼 기운이 흐르는 끝부분에 닿기 때문에 내 기운을 지켜주는 마지막 울타리가 되어주죠. 구멍난 양말을 무심코 신고 나간 날 괜히 하루가 찜찜했던 기억, 실밥 풀린 넥타이로 중요한 자리에 나갔다가 괜히 위축되었던 느낌이 있었던 분도 계실 텐데요. 낡은 양말, 스타킹 같은 것을 버리실 때도 똑같은 방법으로 버리시면 됩니다. 넥타이나 장갑도 찢어지거나 손상된 부분이 보이면 미련 없이 버리세요. 버리기 전에 반드시 나를 보호해줘서 고마웠다는 인사를 건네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풍수의 기본 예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옷 정리할 때 자주 하는 실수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중요하니 잘 듣고 여러분의 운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래 입지 않은 옷, 체형에 맞지 않는 옷을 아까워서 못 버리겠다고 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언젠간 입겠지 하며 계속 두면 기운이 정체되고 삶도 정체됩니다. 이런 옷은 미련 없이 버리시기 바랍니다. 낡은 속옷을 걸레로 사용하시는 분도 보았는데요. 특히 남편의 런닝셔츠나 속옷을 걸레로 쓰는 경우 그 사람의 기운을 바닥에 문지르는 행위와 같다고 봅니다. 이런 행동은 절대 하지 마세요. 좋은 옷이니까 남에게 주면 되잖아요 하면서 지인들에게 주는 경우도 있는데요. 나쁜 기운이 스며든 옷을 남에게 준다면 의도치 않게 부정적인 기운까지 전해줄 수 있습니다. 그 옷을 입고 좋은 일이 많이 있었는지 아니면 힘들고 안 좋았던 시기에 자주 입었던 옷인지 먼저 떠올려 보세요. 좋은 기억이 많은 옷은 아껴두고 힘든 기억이 많았던 옷은 정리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해질 때까지 속옷은 절대 입지 않는 게 좋습니다. 속옷은 몸의 내면과 연결된 물건인데요.
기운이 약해졌을 때는 오히려 빨리 갈아주는 것이 몸과 마음의 새 에너지를 불어넣는 길입니다. 여러분, 옷을 정리한다는 건 과거의 나와 작별하고 새로운 나를 맞이하는 일입니다. 풍수는 정리된 공간에 복이 들어온다고 말합니다. 오늘 한 벌의 옷을 정리함으로써 여러분의 집안에 마음 안에 새로운 기운이 흘러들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좋은 기운은 비워진 곳을 찾아옵니다. 이제 여러분의 옷장에도 그 복된 기운이 머물기를 바랍니다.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주위의 소중한 분들에게도 꼭 널리 공유해 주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